음, 이 피라미드는 파로의 저주가 심한 곳이거든. 그래, 멍청이들이 써야겠어. 음, 그래 그래. 지금 시간 되는가? 그래. 지금 애들 중에서 실적이 가장 떨어지는 애들이 누구지? 음, 그래 그래. 그들 드미트리와 이바노프를 데리고 오게.
어, 불렀습니까 동지?
부르셨습니까, 동지?
이번에 너희들에게 맡겨진 임무라네. 착실히 수행한다.
알겠습니다 동지.
예, 예, 알겠습니다, 동지.
아, 예. 와, 좋아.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국토보안국 소속 코드명 코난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코드명 아이린, 아이린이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예, 저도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코드명 카츄샤라고 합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탐사에 들어가기 전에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점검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의 탐사 목표는 고대 이집트 문명을 파헤쳐내자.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주의사항 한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파라오의 방에는 절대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무슨 일 때문에 그러시는 겁니까?
파라오의 저주라고 들여보셨는지요? 실제 과거 영국 한 탐사대 역시 진입하려고 들어갔다가 시체로 발견되었습니다. 거기다 파라오의 방에서. 따라서 안전상의 이유로 진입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살아 돌아온 사람이 없으니 안에 무엇이 있는지 아무도 모르지.
여기가 파라오의 방? 야, 한번 들어가 보자.
안 됩니다. 코난이 알려준 정보가 있지 않습니까? 절대 들어가면 안 됩니다. 죽어서 우리가 다 죽어버리면 어떡합니까?
괜히 들어갔다가 파라오의 저주라도 걸리면 어떡합니까?
아니 뭐 어때? 우리가 최초가 되고 그냥 빨리 와.
어! 보물이다!
야, 이것이 이것을 우리 조국으로 가져가면 우리가 떼부자가 될 수 있어.
이래서 들어가지 말라고 했었던 거였군!
파라오의 방에는 절대 들어가지 말. 보, 보물이다!
야, 빨리 보물 챙기자고.
오, 이걸 내 두 눈으로 직접 보다니.
어이, 아,
어리석은 인간들이여, 감히 파라오의 보물을 노리러 오다니.
저게 대체 뭐야?
저도 모르겠습니다.
너희들에게 시련을 내리니 세 개의 문제를 맞춘 자에겐 축복을, 하나라도 틀린 자에겐 파라오의 저주가 내려질 것이다.
저 녀석 뭐라는 거야, 쟤?
첫 번째 문제. 아침에는 네 발, 점심에는 두 발, 저녁에는 세 발로 다니는 생물은?
아! 그러고 보니까 제가 예전에 책에서 읽어본 적이 있었습니다. 그 스핑크스가 피라미드에 있는데 그 스핑크스를 만나면은 스핑크스가 문제를 내고 그 문제의 정답은 인간이라고 했었습니다. 정답! 인간!
정답. 두 번째 문제. 밤이 되면 부르지 않아도 나타나고 아침이 되면 도둑 맞지 않아도 사라지는 것은?
저 녀석 진짜 뭐라는 거야?
와.
세 번째 문제. 거대하지만 성장하지 않으며 뿌리가 있지만 드러나지 않고 나무보다 큰 것은?
저, 저도 모르겠습니다. 문제가 하나가 아니었다니!
어리석구나. 너희들의 눈먼 탐욕이 결국 너희들을 파멸에, 파, 파멸에 이르게 하리니 끝내 그것을 피하지 못하리라. 이번 미션에서 살아남은 자가 한 명도 없는 것 같네. 더 투입할, 투입할 사람도 있는가?